살림남 프로그램의 비하인드 카메라에 담긴 짧지만 감동적인 한 장면에서 시청자들은 효정 씨와 그녀의 어머니 사이의 진심 어린 순간을 목격하였습니다. 대본도 대사도 없는 장면이었지만 그 진정성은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. 당시 카메라는 부엌 뒤편을 촬영하고 있었고 그곳에서 효정 씨의 어머니께서 가족을 위한 식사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. 그런데 바닥에 고여있던 물 때문에 미끄러지며 넘어질 뻔하셨습니다. 그 순간 멀지 않은 곳에서 물을 깎고 있던 효정 씨가 재빠르게 달려와 조용하지만 단단한 손길로 어머니를 부드럽게 부축하였습니다. 그녀는 당황하거나 소란스럽지 않았고 조심스레 몸을 낮추어 엄마, 어디 안 아프세요? 라고 물으며 어머니를 의자에 앉히고 휴식을 취하도록 도왔습니다. 이 장면은 방송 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가 되었으며 효정 씨의 본능적이고 따뜻한 행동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난 모녀 간의 깊은 사랑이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. 한 중년 시청자는 딸이 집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놓입니다. 저 장면을 보니 제 딸이 그리워지네요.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.